극한의 한계 느껴.
굴복하지 않아.
새롭게 싹 트는 거야.
저승으로 타락하라.
넉! 넝쿨.
인력.
놀아볼까?
신비한 모습.
뿌리에서 다시 태어나. 고통. 거짓말쟁이는 동백의 자양분으로 사라져.
마음의 시작.
피어나라 얼음의 꽃이여.
파멸. 은하의 조율.
잿더미에서 피어나.
복면 지옥에 빠져라.
전지.
인력.
놀아볼까?
신비한
뿌리에서 다시 태어나. 생기, 몸부림쳐봐. 더 즐겁게 해줘. 관통.
나만의 약속.
생사윤회 역사.
괜찮아요. 새롭게 탄생하리.
잿더미에서 피어나.
어둠을 거두리.
흥분되는데?
인력.
놀아볼까?
신비한 모습.
새롭게 싹 트는 거야. 고통. 거짓말쟁이는 동백의 자양분으로 사라져.